자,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저는 지금 대소라는 곳에 볼일 한 군데 갔다가 또 진천에 산 밑에 또 볼일 보러 하나 갔다가 또 오창에서 오토바이 사놓은 거를 제가 끌고 와야 됩니다, 운전해서.
일 킬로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한 번에 세 가지의 볼일을 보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렇게 한 번에 몰아서 세 가지 볼일을 가야지 되지, 한 개씩 한 개씩 볼 것 같으면은 이 시간 낭비 때문에 안 됩니다. 아, 돈 벌기 위해서 다니는 거죠. 일요일이지만은 지금 가게는 일요일은 가게가 장사가 안 됩니다.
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월화수목 금이 잘 되고요. 토요일도 그냥 안 되는데 토요일까지 닫아버릴 수도 없고 이러니까 일요일만 쉬는 겁니다. 자, 좀 이따 올 때 비 쫄딱 맞고 와야 됩니다. 오토바이 타고. 우비를 하나 샀는데 삼천 원짜리 다이소에서 되게 얇아요. 아, 이게 비가 너무 좀 멎기를 기다리면서 가고 있습니다.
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삼십사 킬로미터 남았네요, 아직까지. 일요일인데 어때 차들이 많네.